계십니다. 우리 강목수님 잘하고 계십니다. 우리
아, 이름이 강수연이세요?
네.
아, 이름은 이쁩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배우입니다.
맞습니다.
제목이 뭐라고요?
영화 배우입니다. 영화 배우 강수연.
그분의 대표작이 뭔가요?
네?
대표작이 뭔가요?
대표 뭐예요?
대표작.
대표작. 바이오스 라이프 프랜차이즈.
에?
아, 그런 게 있습니다. <laughs>
뭐라고요?
아, 못 들었는데요? 너무 빨라가지고 못 들었는데. 나는 그분 그 시바지밖에 모르는데.
그죠? 요즘에 신세대들이 보는 거 있습니다.
넷플릭스?
농담이에요.
신세대들이 보는 거라는데 넷플릭스인데. 맛이 있으신가요? <laughs> 아, 미치겠다, 참말로. 두 번 하셨으니까 오늘 세 번만 하시고 박으실 거예요. 아름다우십니다. 아니죠, 아니죠. 지금 보시면 여기 안 붙었잖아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고 있어요. 일단 한쪽 다 하고 해요?
아니요, 중요한 거는 그걸 잘 맞춰주는 게 중요합니다.
어떤 거?
즉, 석고에, 면에, 면. 꽉, 꽉, 그렇죠. 빨리 올리십시오. 뭐 하십니까, 지금? 항상 제가 뒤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시림 나빠집니다.
아, 씌우시면 안 되지. 이게 벽에 붙이는 거랑 느낌이 또 다르죠?
네.
꾹 미셔야 돼요, 꾹. 떼면 안 되니까 꾹. 어허. 어허.
아주 팔이 후들후들 하십니다. 후들후들. 이거 잠깐만요. 석고를 이렇게 가운데서 이렇게 한번 그래갖고 그냥 쭉 운동한다 생각 쭉. 그렇죠. 그렇죠. 대래 딱 그 사이즈입니다. 그 사이즈. 이게 힘든 사이즈가 아니에요. 예, 딱 좋은 사이즈예요. 이걸 내가 들었으면 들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냥 딱 들고 그냥 몸을 이렇게 피면 그냥 쉬는 것 같아요. 그냥 힘 안 들어가요. 네, 그렇게 돼야 돼요. 장 봐서 뭐 어디 머리에 이고 장 보러 가시는 겁니까? 머리에 이는 습관 들이면 안 좋아요.
네.
네. 다 벌어집니다. 예. 잘 붙이시네. 그 왜 또 쌕쌕거리고 그러십니까?
이 중간부터 먼저 붙여도 되죠?
아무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꾹 미세요. 꾹 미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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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게 민다고 되는 게 아니고 여기 지금 뜨잖아요. 가운데 지금. 잠깐만 보세요. 빨리 올리세요.
불 꺼져, 불 꺼져.
아.
불 꺼져, 불 꺼져.
자, 올려봅니다. 자, 올려봅니다. 자, 올려봅니다. 자, 으짜, 으짜. 좋습니다. 머리 받치는 연습 자꾸 하시면 안 돼요. 손으로 잡으셔야지. 그리고 머리에 모자에 지금 그 동그라만 거 그거
동그란 게 뭐예요?
모자 위에 그거 이게 어유, 단추처럼 생기고 되게 아프거든요.
앞에요?
잘 맞으면.
단추가 있어요. <laughs> 몰랐는데.
자, 라지 액션. 그림 좋습니다. 우리 졸리님. 아, 멋져 불어. 멋져 불어. 아니죠, 아니죠. 지금 너무 힘이 드니까 막 타카가 흔들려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 상태에서 이제 고정하는 거예요. 서두르시면 안 돼요. 서두르시면 안 돼요. 왼쪽에 좀 팔이 좀 자연스러워야 돼요. 너무 편하지가 않으니까 힘 들어가는 거예요.
짧아서 그런 건 아닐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게 이 정도 길이면 기럭지면 괜찮습니다. 기럭지. 어허, 어허. 그쪽, 그쪽. 다루끼를 벗어나면 안 되죠. 다루끼를 벗어나면 안 되죠. 자, 열심히 하십시오. 아니요, 저기 안 붙었어요. 오른쪽, 오른쪽, 저 뒤에. 저렇게 안 붙었는데 박으면 어떡해요?
아니, 아까 붙었을 때 맞았어요.
오케이. 그 상태에서 그냥 팔을 쭉 올려갖고 내가 쉬는 정도가 돼야 돼요. 그렇죠. 그래, 쉬는 정도가 돼야 돼요. 어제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요 상태에서 내가 몸이 자유롭게 내가 이거 한 바퀴를 내가 돌아야 돼요. 돌 수가 있어야 돼요. 그 왼손으로 움직이면 안 돼요. 지금 보세요. 요 뒤에 더블이 지금 자꾸 움직이잖아요. 이래 움직이는데 박아버리면은 잘못 박히죠. 그러면은 이를 다시 뜯어내야 된단 말이에요. 예. 자꾸 그렇게 흔들리면 안 됩니다. 한 손으로 살짝 부드럽게 받쳐주셔야 돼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익었을 것 같아요.
한번 쪼개 보시죠.
뜨거워서.
아, 좋습니다. 아, 안 익은 것 같아요.
익었어요, 익었어요.
익었다고요?
익었어요. 여기 끊어졌어요, 지금. 익었어요.
어.